그럼 먼저 자생식물관을 한번 봐야겠네요. 자생식물관, 자생식물관, 예. 자생식물관을 왔습니다. 예. 이게, 이게 참, 참 무늬털 모이네? 그리고 이게 참식나무. 이야, 이게 참식나무가 이렇게 있고, 나비수국. 와, 여기 꽃이 폈어요. 예. 아, 생긴 게 이게 나비 같다고 그래서 나비 수국이라고 부르는군요. 무늬털 모이, 아르겐테움, 만병초. 저, 저 뒤에 있는 게 만병초인가? 어. 이건요, 브룸펠시아 호페아나. 아, 브룸, 야, 이 꽃들이 보시죠. 이거는 끝이 울퉁불퉁 울퉁불퉁 되어 있네요. 어. 이거는 하와이 무궁화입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핍니다. 예, 요게 하와이 무궁화네요. 예, 하와이 무궁화만 전체를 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털모이, 털모이는 계속 있고요. 후박나무, 이게 후방, 이게 후박나무네요. 예. 음, 무늬털모이, 아우레움 마쿨라툼, 예. 마삭줄, 예, 마삭줄 있고, 야, 저게 제라늄이군요. 예. 저기 있는 식물이 제라늄. 치자나무, 요게 치자나무고, 검정 괴반중도 있고요. 섬, 섬공작 고사리가 있습니다. 요건 야회나무, 아외, 아외나무, 아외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아요. 예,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건 이제 제가 옛날에 어릴 때 많이 봤던 호랑가시나무네요. 야, 이거 어릴 때는 많이 봤는데 커서는 못 봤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오랜만에 보네요. 어, 호랑, 이거 호랑가시나무. 예. 가시가 이런 줄기 있는 게 아니라 요 잎 자체가 가시입니다. 요 잎, 잎이 그때그때가 다 가시라서 이거 엄청 이게, 이게 뭐 날카로워요. 호랑가시나무. 예. 돈 나오면 돈, 돈. 야, 이게 돈이, 머니의 돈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이게 돈나무라고 그러네, 돈나무.
음, 벚나무라고. 이건 피라칸타. 피라칸타. 아, 여기, 여, 여기에 꽃이 폈네요. 아, 이렇게 피라칸타는 이것이 꽃이 아주 작게 꽃이 피네요. 여기 제, 제 이게 손가락이니까 얼마나 작은지 알 수 있어요. 예. 이건 팔손이. 팔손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게 여덟 개라서 이게 팔손이라고 그런가 본데요. 음, 이건 덧나무. 아까쯤에 저기서 봤던 저 큰, 저 크, 저 큰 게 덧나무고, 요건 작은 거. 어, 덧나무. 무늬 맥문동, 무늬 맥문동. 음, 나도 진퍼리 고사리, 나도 진퍼리 고사리. 아, 백량금, 백량금. 아, 요게 백량금이네요. 야, 요게 지금 크기가 이 정도 되면 됩니다. 예, 크기가 이 정도 되고, 참새고비, 참새고비. 음, 야, 이건 아주까리인가? 아주까리 비슷하게 생긴 거 잘 모르겠어요. 저기는 일색 고사리가 저쪽에 있고, 다정큼나무. 여기에 이제 다정큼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음, 긴잎 도깨비 새고비, 긴잎 도깨비 새고비가 있고, 먼 나무. 이게 먼 나무. 가까운 나무가 아니라 먼 나무인데, 지금 저한테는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만져볼 수 있을 정도로 가까이 있어요. 먼 나무가 아니라 가까운 나무, 가까운 나무. 털머위, 여기에는 털머위가 많네요. 어, 털머위가 여기, 저게 녹나무라고 저기 있는 녹나무. 요 큰 나무가 녹나무라고 적혀있어요. 녹나무, 녹나무고, 소엽 풍란. 여, 여기 뒤에 있는 게 풍란인가 봅니다. 여기 소엽, 작은 잎사귀, 소엽, 작은 잎, 풍란. 돌도끼 고사리. 고사리 종류도 많네요. 여기 돌도끼, 돌도끼 고사리, 돌도끼 고사리가 있고요. 홍가시나무, 홍가시나무, 홍가시나무. 홍이가 여기가 약간 끝부분이 약간 이 홍색기가 납니다. 홍색기. 그래서 홍가시나무. 이게 홍가시나무가 있고, 이건 이제 동백나무. 이거는 이제 많이, 이거는 아파트에도 많아요. 예, 이건 아파트에도 많은 동백나무. 어, 여기는 꽃이 폈다가 졌는데요. 오늘 아침 보니까 우리 아파트 앞에는 동백나무가 그 꽃이 폈더라고요.
여기 이제, 이제 제비꼬리 고사리, 돌도끼 고사리, 골고사리, 예, 종류가 다양하네. 숫돌담 고사리, 숫돌담 고사리가 있고요. 야, 밤일엽, 구골목서, 구골목서. 아, 요거는 이파리가 칼라가 아, 약간 특이합니다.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로 이렇게 돼 있어요. 칼라가 이렇게 두 가지로. 어, 음, 이건 아까 전에 저기서 봤던 건데 이게 뭐냐면, 아, 브룸펠시아 호페아나, 아, 브룸펠시아 호페아나, 브룸펠시아 호페아나가 이, 여기 또 있습니다. 예. 개톱날 고사리, 개톱날 고사리, 선바위 고사리도 있고, 식나무, 저건 식, 식나무네요. 식, 식나무, 도깨비 쇠고비, 도깨비 쇠고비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는 문주란. 어, 이것이 가수, 가수구 문주란이네요. 가수, 가수 문주란. 예. 이렇게 문주란, 이렇게 문주란이구나. 참신의 고사리, 참신의 고사리, 황고사리, 황고사리가 있고요. 나도희초미, 나도희초미가 있군요. 이건 아까 봤던 아해나무, 아해나무고, 돈나무, 돈나무. 아까 저기 봤던 저 돈나무, 이것도 돈나무고, 차코이 고사리. 이거는 고사리삼, 고사리삼이 이렇게 있겠네요. 그 다음 백량금. 백량금은 아까, 아까, 아까 여기서도 봤죠. 백량금. 이것도 백량금이고, 여기 있는 것도 백량금. 음, 진포리 고사리, 다정큼나무, 일색고사리, 또 큰봉꼬리, 큰봉꼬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야, 자생. 여기가 자생식물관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가 이제 다육식물관입니다. 다육식물관. 여기가 이제 다육식물관. 다육식물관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다육식물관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